가끔 이런 뉴스 보셨을 겁니다. 군대에 갈 사람이 점점 줄어든다. 저출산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장교나 부사관을 해서 얻는 이득이 과거에 비해서 많이 줄어든 것도 한몫하겠죠. 당연히 군대 가기 싫다고 온몸 비틀기 쓰면서 어떻게든 면제를 받으려는 사람들도 많고 그것조차 기어이 뽑아먹겠다고 우리의 굳건이는 장애인까지 징집 대상이랍시고 끌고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상에 군대에 끌려가고 싶은 사람은 없으니 어쩌면 당연한 일이겠죠. 이는 비단 오늘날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과거 징병제를 실시했던 대부분의 국가에서 벌어졌던 일이었죠. 그리고 이런 문제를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해결하고자 했던 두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프로이센과 영국이죠. 현대 독일의 조상격 나라인 프로이센. 보통 이 나라 하면 온 유럽을 불태운 정신나간 미대 탈락생을 떠올리지만 18세기까지만 했어도 이런 이미지와는 거리가 멀었습니다. 프랑스나 영국, 오스트리아 같은 강대국들 틈바구니에 끼어서 이리 붙었다 저리 붙었다 하던 유미 같은 나라였죠. 그리고 1713년 프로이센 왕국의 프리드리히 빌헬름 1세가 즉위합니다. 그는 재위 전부터 프로이센이 가야 할 길은 크고 강한 군대를 양성하는 것이라고 여겨왔죠. 하지만 몇몇 전문가들은 프리드리히 빌헬름 1세의 목적이 그 군대를 통해 정복을 하거나 외교를 더 유리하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그냥 그 군대 자체가 목적이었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군인만 보면 환장하는 밀덕이었기 때문이었죠. 이 미친놈은 군대 하사관 복장을 입고 다니기도 했고 군대가 광장에서 열병식을 하며 행진하는 모습을 보기를 즐겼으며 심지어 유원지를 그런 용도로 개조하기도 했습니다. 즉, 더 많고 더 거대한 군대를 만들어 자신의 사욕을 채우기 위해 그는 더 많은 사람을 징집할 필요가 있었죠. 영국의 경우는 좀 더 현실적인 이야기였습니다. 모두 알다시피 영국은 섬나라죠. 그리고 18세기의 영국은 전세계 곳곳에 식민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거대한 식민지를 운영하기 위해서는 타국에 비해 압도적인 해군력이 가장 중요했죠. 해군이 많아야 그만큼 투사할 수 있는 병력의 양이 늘어나고 그래야 식민지 확장에 훨씬 유리해지니까요. 이런 영국의 식민지 확장의 1등 공신이었던 영국 해군을 왕립 해군이라는 뜻의 로얄 네이비라고 부릅니다. 근데 지금도 원양어선 타라고 하면 정신 나갔냐는 소리 들을 판인데 18세기에는 어땠을까요? 당연히 사람들은 힘든 바다 생활을 싫어했고 심지어 해군은 더더욱 싫어했습니다. 만약 전쟁이 터지면 있던 해병들까지 다른 일을 알아보러 간다고 런을 치는 상황이었죠. 굳이 군함에 타서 목숨을 거느니 상선에 타서 돈이나 버는 게 더 나았기 때문입니다. 거기다 평시와 전시의 해병 수요의 차이가 너무 컸습니다. 앞서 말했듯 영국 함대는 세계 최대, 그 비대한 몸집을 효율적으로 운용하기 위해서 영국은 아이디어를 하나 짜냈습니다. 평시에는 전열함 같은 거대 전함을 무태 올려놨다가 전쟁이 터지면 다시 물에 집어넣는 방식으로 함대를 유지했죠.
당연히 평시에는 해병들이 할 일이 없었고 이때는 노동법의 철퇴 뭐 이런 것도 없었기에 대부분의 병사들을 군에서 내쫓아버렸습니다. 근데 갑자기 북미 식민지가 독립을 선포했네요. 원래 있던 해병들은 이미 다 사라졌고 당장 필요한 병사 숫자만 7만 명인데 지금 있는 숫자는 고작 18,000명입니다. 즉 함대를 운용하려면 어떻게든 더 많은 사람을 징집해서 배에 박아놔야 했죠. 어떻게 해야 더 많은 병사들을 눈앞에서 직관할 수 있을지 고민에 빠진 프리드리히 1세. 그리고 기가 막힌 해결 방법을 찾아냅니다. 이른바 찾아가는 징집 서비스였죠. 방법은 간단합니다. 하나, 모병관들이 군부대 근처 시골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사라져도 아무도 모를 것처럼 보이는 사람을 찾는다. 둘, 납치한다. 한밤중에 고된 농사일을 마치고 집 근처 술집에서 한잔 걸치러 가던 동네 청년 한스는 갑작스레 둔탁한 무언가가 뒤통수를 후리는 느낌을 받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이렇게 조국 프로이센을 위해 헌신하는 용감한 군인이 한 명 늘어났습니다. 일례로 프로이센에 머물던 영국 특사 윌리엄 브렌트는 이렇게 기록했죠. 왕은 마치 긴박한 위기에 처한 것처럼 모병을 서두른다. 농민들이 강제징집을 당하고 장인의 아들들이 작업장에서 끌려가는 일이 너무도 빈번하게 일어난다. 하지만 팩트는 영국도 비슷한 짓을 바닷가 마을을 돌아다니며 하고 있었다는 것이었죠. 프로이센은 그나마 육군 위주로 납치를 해서 도망이라도 칠 수 있었지만 영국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해군 위주의 납치였습니다. 경공법이라도 배워놓지 않으면 도망은 못 치죠. 그렇다고 대우가 좋았냐? 그럴 리가 있나요? 이 당시 영국 해군에서 해병들에게 먹였던 음식 중에는 ship biscuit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일종의 건빵 같은 거였는데 이게 얼마나 단단했냐면 ship biscuit 한 방 맞으면 사람 머가리가 깨져요. 그리고 더는 못 참겠다 하면서 탈출이라도 시도하다가 잡히면 전우들의 따뜻한 애정이 담긴 채찍질을 온몸으로 받아내야 했습니다. 이런 식의 막장짓거리를 전문적인 용어로 강제징용이라고 불렀습니다.
Impressment.
해군의 경우에는 press gang이라고도 잘 알려져 있지요. 당연히 민심은 극악으로 치닫습니다. 심지어 납치하려는 군인과 막으려는 마을 사람 가운데 패싸움이 벌어지기도 했었지요. 빌헬름 1세가 보기에도 이건 좀 아니다 싶었는지 그는 이내 마음을 바꿔먹습니다. 물론 덕질을 포기한 건 아닙니다. 그건 애초에 고려 대상이 아니었죠. 그는 기존의 마구잡이식 징병제도를 시스템화시켜버립니다. 즉 무작정 아무나 납치하는 게 아니라 복무 연령에 해당하는 남자를 징집하며 이것을 회피하려고 외국으로 도망가면 탈영범으로 간주하겠다는 것이었죠.
여기에 더해서 가족이 없는 미혼 남자들은 당장 군대로 끌고 가지는 않더라도 해당 지역의 병적에 등록하도록 했습니다. 일종의 예비군처럼 말이죠. 이런 조치가 누적되면서 프로이센 왕국의 군대는 4만에서 8만으로 두 배 뻥튀기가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우리의 영국은 달랐습니다. 그런 시스템을 만들기가 너무 귀찮았죠. 굳이 그래야 하나요?
주민들 민심이 너무 안 좋아. 좋은 방법 없어?
사과한 다음에 피해 보상하죠.
새로운 징집 시스템을 만들죠.
그냥 딴 데 가서 하죠.
이 기합찬 아이디어를 제공한 친구를 오늘의 해병으로 선정한 로얄 네이비. 잉글랜드 민심이 안 좋으면 그냥 다른 데 가서 하면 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미친놈들은 그 다음 표적을 아일랜드의 바닷가 마을로 잡습니다. 당연히 아일랜드에서도 난리가 났죠. 그러자 이번엔 미국으로 넘어갔습니다. 이제 막 독립선언서를 읊은 터라 해군도 별로 없고 영어도 잘하니까 딱 좋은 표적이었죠. 이들은 심지어 미국이 독립한 이후에도 이런 짓을 주기적으로 벌여 이는 후에 미영전쟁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거 어디서 본 거 아닌가요? 동네를 돌아다니며 없어져도 모를 것 같은 사람들을 잡아가는 병사들, 한번 들어가면 못 나옴, 이상한 음식을 먹임, 전우회라고 읽고 고문이라고 쓰는 형벌.
말도 안 된다고! <laughs> 말도 안 돼!